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더스탑부동산 강민희 소장입니다. 가산동 지식산업센터 실제 매물 가지고서 매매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 4월 1일. 오늘은 저희 과장님께서 주로 작성하시고 계신데 블로그에 나와 있는 거 한번 위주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매매 나와 있는 것 중에서 먼저 여기 가산동 리더스타워 먼저 보시겠습니다. 위치는 7호선, 1호선 더블역세권이고요. 여기입니다. 지하철 직결 건물이 리더스타워 4번 출구 지하철 직결이 이제 리더스타워. 2번, 3번 요 지하철 출구역 지하철 직결 건물이 지금 포스트 6차. 그리고 여기 지금 8번 출구 있는데 7번 출구 있는 데가 우림 라이온스 1차 A동, 또 B동, C동 이렇게 있습니다. 6번 출구, 5번 출구 뭐 이렇게 있죠. 그 중에서 오늘은 여기 리더스타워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평당 1500 나와 있는 거 보여드리고, 그리고 하이엔드 클래식, 가불 거, 가불 여기 지금 얘는 지금 평당 1300 나와 있는 거 보여드리고요. 면적이 오늘 좀 큰 거 보여드릴 거예요. 하이엔드 클래식 평당 1400. 하이엔드 클래식은 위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도 왜 이렇게 비싸? 뭐 이렇게 하실 텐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door to door 방식으로 drive-in으로 올라가서 바로 차가 그 사무실 앞에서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그런 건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산동에 이런 사무실이, 이런 건물이 좀 필요했었나 봅니다. 예. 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분양가에 비해서 사실 많이 올라갔어요. 1400까지. 예.
이거 분양할 때만 해도 사실은 그렇게 인기가 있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뭐 700만 원대 요렇게 해서 분양가였었는데 지금 이게 2018년도 건물인데 2018년도에 지어졌는데 9, 10, 11, 12 벌써 지금 한 3년, 근 3년 만에 그죠? 8, 9, 10, 11, 아, 4년이군요. 4년 만에 지금 거의 한 2배가 올랐습니다. 이렇게 거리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올라갔다라는 건 굉장히 파워, 그 포텐셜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3개 보여드릴 거예요. 얘가 이제 리더스 타워고 여기 가불 건물도 얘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얘도 도보 <laughs> 점수 5점, 5점 만점 나오네요. 도보 거의 한 5분 거리로 보시면 되고요. 건물도 2010년도 건물이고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건물입니다. 앞으로 향후 조금 더 가격대가 올라갈 걸로 지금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리더스타워가 사실 지금 평당 1,500이면 위치 대비했을 때는 가격대가 지금 저평가돼 있다고 판단되어지고 수익률로 보자면 그렇다고 말씀드리기도 참 애매한 그렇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식산업센터 소개해드릴 때 수익률로 계산하면 답이 안 나오니까 이제 이게 시세차익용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러기도 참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확실하게 막 권해드리진 못해요. 근데 실제로 입주하셔서 쓰실 분이라면 얼마든지 빨리빨리 들어오십시오. 지금 사는 게 가장 쌉니다. 예. 늘 친절한 저희 강주상 과장님이십니다. 예. 소개 멘트 늘 예쁘게 친절하게 해주시고 위트 있으시죠? 예. 위치는 아까 요거 가산디지털 단지역 직결 건물이라고 말씀드렸고 전용 면적이 40평입니다. 그럼 분양 면적은 60평이 넘어가는 거고 거기다가 평당가를 곱하시는 거예요. 평당 1,500을 곱하시면은 매가가 나오는 겁니다. 리더스타워는 장점이라면 장점이랑 특징이 모두 지하철 직결 건물이라는 입지에 귀결이 되고요. 준공연도는 2005년도 건물입니다. 그리고 지하 3층서부터 지상 15층 건물. 대지 면적은 2,000평이 조금 넘고요. 연면적은 15,500평입니다.
인승용 엘리베이터가 3대고요. 앞쪽에 3대 있고 비상용 엘리베이터가 그 옆쪽에 2개가 있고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엄청 큰 게 2개가 있습니다. 리더스가 초역세권인데도 화물 엘리베이터 사용하시기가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구조가. 제가 설명을 드린 부분이고 전용 면적이 40.88평이고 분양 면적이 67.73평입니다. 평당 1,500입니다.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는 방법은 아까 계산 한번 해봤는데 요거를 아이고 지금 67.73평이고요. 곱하기 평당 1,500 하시면 10억 1,595만 원이 나옵니다. 예, 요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10억 1,595만. 네. 그 가격은 요렇습니다. 매가는. 지금 나와 있는 건물은 또 코너에다가 룸도 4개고 컨디션은 깔끔한 편입니다. 한번 볼까요? 예, 코너의 가장 장점은 코너가 주는 그 발코니 면적은 서비스 면적이고 채광이 좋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리고 리더스 코너 같은 경우는 3면이 <clears throat> 코너입니다. 2면이 코너인 게 아니고 3면이 코너인데, 3면이 그 창으로 되어 있는데 완전히 온전한 발코니는 2면이 두 가지, 그 2면만 발코니고 한쪽은 이제 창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채광이 좋습니다. 룸은 요 입구 쪽에 룸 하나 있고 요쪽에 사이드에 룸이 2개 있고 요 끝에가 큰 룸이 하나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깔끔한 편이고요. 완전 통유리 룸은 아닙니다. 근데 그래도 위쪽이 이제 다 유리로 되어 있고 바닥 여기 밑에는 조금 이제 그 유리가 아닙니다. 그래도 깔끔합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깔끔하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싱크대는 조금 지저분하게 사용되고 있는 상태라서 요거는 싱크대는 지금 물을 안 쓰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요거는 조금 그렇고 탕비실도 굳이 탕비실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룸 4개 요거는 맞습니다. 깔끔하다. 예.
다른 거 이제 한번 보시면 가불 거도 한번 보겠습니다. 가불 거도 면적이 상당히 커요. 한 개 층 건물입니다. 한 개 층, 한 개 층. 근데 가불 같은 경우는 A동, B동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트윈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 뭐라고 한 개를 다 같이 한 게 아니고요. 트윈으로 올라가져 있어요. 그래서 그 트윈으로 올라가져 있는 것 중에서 한 개 층이라는 겁니다. 무료 주차가 15대라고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가불 건물 자체가 주차가 조금 넉넉합니다. 뭐 view가 아주 좋은 그런 사무실인가 봅니다. 전용 면적은 231.2평이고요. 발코니를 확장해서 실제로 270평을 쓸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평당가는 1,300이고요. 보시면 이제 가불 그레이트밸리는 2010년도에 준공된 건물이고 지하 3층부터 지하 20층 건물입니다. 연면적이 19,500평입니다. 거의 2만 평에 달합니다. 사이즈가 연면적이 2만 평이면 큰 편이에요. 예. 전용 면적이 231.2평, 분양 면적이 435.3평. 그래서 이 435.3평 곱하기 1300 하시면 56억 6천이 나옵니다. 56억 6천. 네. 한 개 층을 단독으로 쓰기 때문에 조금 좀 뭐 큰 사무실 같은 경우는 사옥 같은 느낌으로 쓰실 수가 있죠. 예. 그게 장점입니다. 이 건물의 가장 장점은 한 개 층을 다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좋다는 게 장점입니다. 좀 뭐 독립적인 그런 공간을 만들 수가 있죠. 이 도면입니다. 이 도면이요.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있고 여기가 지금 뭐 A동, B동 뭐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여기 3대고요. 요쪽에도 또 엘리베이터가 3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물용 엘리베이터 있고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또 72평 전용 면적이 있고 여기가 47.7평 전용 면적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 또 1호실, 2호실, 3, 4, 5, 6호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창고로 쓰는 것도 있고 R&D 센터로 쓰시는 것도 있고 직원 사무실로 쓰는 것도 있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마 직원 사무실로 쓰는 깔끔한 사무실입니다. 이 사무실도 비교적 건물은 깔끔합니다. 사무실이. 예. 깔끔하게 되어 있죠. 예. 위에 조명도 조금 신경을 쓰는 회사네요, 여긴. 전반적으로 통유리로 되어 있고 색감이 깔끔한 색감이에요. 바닥을, 여긴 또 바닥을 이렇게 해놨네요. 이게 뭘 쓰는 사무실일까, 여기는? 여기는 뭐 회의하시는 것 같고, 이렇게 좀 view가 좋다라는 거. 예. 여기는 이제 창고 및 R&D 센터로 쓰는 그 호실인데, 창고로 쓰다 보니까 좀 지저분한 면도 있고, 그 회사 로고도 있다 보니까 모자이크 처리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이거 뭐 촬영하는 데인가 보네요. 여기 창고로 쓰고 있고, 여기도 창고로 쓰시는 것 같고. 예. 다음은 하이엔드 클래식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이엔드 클래식, 네. 아까 이제 긴 설명을 조금 해드렸는데, 하이엔드 클래식은 이제 그 드라이브인으로 door to door 스타일의 건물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그 뭐 제조업이나 유통업 이런 상하역이 잦은 기업들이 쓰시기 가장 그 편리하시고 용이하시다라는 점이고요. 20피트, 40피트 컨테이너 출입이 가능합니다. 층고가 4.5m입니다. 일반적인 지상 같은 경우 뭐 2.7m 보시면 될 것 같은, 2.7m, 뭐 2.3, 2.7m? 예, 그 정도 보시는데 얘는 4.5m입니다. 그러면은 거의 복층으로 쓰시기에 적합한 구조죠. 얘도 주차가 넉넉하네요. 예, 주차가 넉넉하고, 전용 면적이 176평, 확장해서 201평입니다. 평당가가 1,400이고, 그러면 얘는 2018년도에 준공된 거고요. 지하 2층서부터 지하 14층 건물이고, 연면적이 23,352평. 연면적이 꽤 큽니다. 그럼 여기 분양 면적 350.3평에다가 평당 1,400을 곱하면 49억입니다. 전용 면적은 이제 176.5평이고요. 차가 여기서 이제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여기가 이제 길이 그 차도고요. 보시면 이제 여기 바로 차를 주차금지라고 써 있긴 합니다만 여기다가 차를 잠깐 대고 작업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아무래도 뭐 이제 박스 작업이나 뭐 유통이나 제조 쪽 회사들이 많아서 여기 이제 박스들이 많이 되어 있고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사진이 조금 좀 이렇게 좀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다 보니까 좀 답답한 면이 있습니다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이런 박스 작업하기 되게 편리한 그런 사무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밖에도 보이면서 지하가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지하를 보통 이렇게 많이 썼었죠. 답답하지 않고 너무 좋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린 게 여기 리더스타워, 갑을, 그 다음에 하이엔드 클래식, 요거 보여드렸고요. 다음 주에는 요즘 이제 전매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매 분양이 가산동에도 상당히 많이 됐었죠. 그래서 가산동 그 전매 지식산업센터 전매에 대해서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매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